자, 여기까지 저장하기 하시면 이제 테이블에 해당되는 정보가 완성이 됐고요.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 데이터, 선 차트 동일하게 가로축을 연도로 넣겠습니다. 계열에 가셔서 모두 선택하시고 평균, 연평균을 빼시면 우리가 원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차트를 만들 수 있어요. 자, 또 이 차트도 만들어졌다고 어머 성공 이렇게 하셔도 좋겠지만 우리가 차트를 만든 목적이 있어요. 계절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해당되는 계절별로 딱 봐도 우리가 여름이니까 가장 뜨거운 여름 날씨가 되겠죠. 그리고 중간에 봄과 가을은 봄이 조금 더 서늘하고 가을이 조금 더 여름을 지난 다음이기 때문에 조금 덥군요. 자, 아래 겨울을 보시면 겨울은 아무래도 0도 근처인데 중요한 건 요 끝에 보시면 2017년, 18년, 19년 어머 계속 어때요? 기온이 상승하고 있네요. 그럼 2020년, 우리가 2020년은 조금 추웠던 것 같기도 한데, 예, 그죠? 겨울은, 여름은 좀 추웠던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와서. 그런데 겨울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겨울 기온도 약간 상승한? 뭐 이런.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다음 이 꺾은 선 그래프의 장점 중에 다음에 어디로 갈 건지 약간의 예측, 계속 변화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예측도 가능하더라. 더 따뜻해질 그런 가능성, 아니면 이렇게 이제 계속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약간씩 상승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가다가 조금 내려갔지만 또 올라갔죠. 좀 내려갔지만 또 올라가는 이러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구나. 즉 겨울이 좀 어때요? 따뜻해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게 이제 우리 차트를 만드는 목적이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트 제목을 우리 선 차트라고 할까요? 또는 꺾은 선 차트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차트를 저장해 주시면 기본적으로 준비 작업, 앞에서는 테이블과 차트 한꺼번에 한 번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만들고 차트 생성한 후 저장. 차트는 추가로 다른 종류의 차트들을 만들 수 있어요. 테이블 하나에 여러 개의 차트를 만드실 수 있어요. 또한 테이블을 추가하시면 추가된 테이블로 다른 차트를 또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으면 테이블 둘러보기로 가겠습니다. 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든 제가 테이블 이름을 또 안 바꿨네요. 차트 이름은 변경했는데 테이블도 이름을 안 바꿨네요. <laughs> 네, 테이블 이름은 우리 계절별 기온 변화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별 기온 변화 데이터니까요. 이렇게 계절별 기온 변화이고, 그리고 차트도 마찬가지로 계절별 기온 변화 선차트. 이걸 미리 바꿨으면 여기에도 계절별 기온 변화 우리는 선차트 이렇게만 추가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저장하고 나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이름이 계절별 기온 변화 테이블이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고, 그 생성된 테이블의 연관 차트 여러 개를 만들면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여러 개의 차트가 뜨더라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한 내용들 잠깐 PPT로 정리해 볼까요? 계절별 기온 변화 데이터를 검색 엔진에서 검색하시고, 그리고 검색된 결과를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조회 찾아서, 특히 뭐 연도가 만약에 내가 필요한 연도가 더 추가적으로 필요하더라. 우리 2010년부터 필요한 데이터가 2010년에서 2019년까지 10년의 데이터였기 때문에 시계열 조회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데이터의 범위를 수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가지고 온 데이터를 이렇게 엑셀, 지금 엑셀 형태로 되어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데이터들은 삭제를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들을 어떻게 했어요? 저장하고 가지고 와봤더니 행렬이 변화될 필요가 있었더라. 그래서 엑셀에서 다시 한번 행렬 전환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뭐 둘 중에 어떤 걸로 하셔도 됩니다. 행렬을 변경해 주시면 되고, 그렇게 저장한 데이터의 연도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완성된 데이터는 이제 닫기를 내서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엑셀에서 완성된 거를 우리가 데이터 분석에서 테이블 불러오기에 테이블 추가, 그리고 옆에 그죠? 테이블 올리기, 파일 올리기라는 기능을 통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가지고 온 데이터들은 어떻게 네, 데이터 이름, 계절별 기온 변화 데이터, 이렇게 제가 데이터는 짧게 쓰려고 안 썼어요. 자, 이렇게 가지고 온 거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테이블을 이용해서 차트 만들기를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차트 이름도 한번 변경해 봤고요. 자, 이제 코딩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코딩할 때 가장 먼저 또 마찬가지로 코딩은 그냥 코딩을 들어가는 것보다 어떻게 코딩할 건지 한번 고민을 하시는 게 좋겠죠. 연도별 계절의 평균 기온 차트를 확인하고 계절에 해당하는 옷을 추천하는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추가로 인공지능의 음성 지원 기능을 활용해서 문자로보다는 그죠? 음성으로 오브젝트를 좀 가져다가 쓸 거고요. 그리고 차트 확인하는 것 필요하겠네요. 자, 그래서 차트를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뭔가 다음으로 넘어가는 뭐 버튼 같은 버튼들을 좀 이용할 거고, 사람이 직접 옷을 어떤 추천받을 사람도 하나 이렇게 오브젝트로 추가 한번 해볼 거예요. 이런 계획들을 먼저 쭉 세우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직접 코딩 준비 되셨으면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EntryBot은 삭제할 거고요. 자, 추가하기 하시고, 자, 어떤 오브젝트들을 가지고 하나 봤더니 항상 준비 배경 하나, 그리고 아직 외출하기 전이니까 거실 배경이 좀 어울릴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옷을 입어야 되는 사람이 필요하고 체크박스, 자, 이 정도 먼저 한번 준비해 볼까요? 네, 배경, 거실 배경, 뭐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거실 배경 하나 선택하시고, 자, 사람은 뭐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정해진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인터페이스에 가셔서 저는 체크박스 이걸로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원하는 위치는 여러분들이 사람 너무 작으니까 좀 키워주시고, 체크박스 너무 크니까 좀 줄여주시고, 자, 이렇게 균형 맞춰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에 자, 이제 전체적으로 처음 일반적으로 배경에 어떤 것들이 좋으냐면 초기 값을 지정하는 것들은 배경에 넣는 게 좋아요. 저희가 뭐 할 거냐면, 자, 계절별로 옷을 추천해 줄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뭐라고 말을 했는지, 즉 뭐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에 대한 어떤 데이터가 지금 봄인지 여름인지 겨울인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주면 되겠고, 혹시라도 뭐 데이터 현재 기온이 얼마인지 들어오는 데이터들 뭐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변수를 한 2개 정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것들을 만들다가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그때그때 추가하거나 또는 뭐 삭제하시거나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우리도 테이블 다 확인하셨으니까 자료에 가셔서 변수 만들기를 이용해서 두 개 만들게요. 여기 보시면 계절과 현재 기온 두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절이라는 변수는 앞에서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기억할 변수예요. 자, 변수 추가하시고 현재 기온, 네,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변수 초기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거실은 또 제가 네, 여기 지금 모든 그 오브젝트에서 사용할 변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디서 만들든 상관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준비 작업을 하는 애는 보통 거실에서 하는 게 좋겠더라. 그래서 거실에서 한번 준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 맨 처음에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 시작 버튼을 누르면 시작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자료에 가셔서 대답 숨기기, 왜냐면 기온을 물어보고 그 물어본 기온에 따라서 뭘 할 거예요? 옷을 추천할 거니까 대답이 필요해서 대답 숨기기. 나중에 추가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변수들을 만들면 계절과 현재 기온 이런 변수들이 화면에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화면에서 보통 출발할 때 현재 기온을 숨기고 누구도 숨기고 계절도 숨겨라 그러면 깃발을 클릭하면 보이지 않도록, 자, 이 세 개가 보이지 않도록 그때그때 실행해 보시는 거 중요하죠. 네. 자, 그리고 우리 인공지능 블럭을 이용해서 읽어주기 블럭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성 목소리로 내가 직접 문장을 읽어주게 하면 좋겠죠. 네, 그리고 읽어주기라는 블럭을 이용해서 네, 뭐라고 할까요? 체크박스를 눌러주세요. 요 체크박스 그냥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눌러줄 거야. 라고 해서 네, 체크박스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말로만 나오지 말고 똑같이 체크박스를 눌러주세요 라고 하는 말풍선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요거를 컨트롤 C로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주시면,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네, 누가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체크박스를 눌러주세요.
그죠? <laughs> 여기 말풍선이 배경한테 달린 거예요. 네, 말이 나오니까 훨씬 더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준비사항들을 일단 시작했고요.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술 버튼, 아까 하나 더 추가할 걸 그랬네요. 자, 이번에는 네, 인터페이스에 가서 차트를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네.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술봉 버튼이라는 친구를 추가해서, 자, 이번에는 이것도 또 크기가 너무 커요. 좀 작게 옆에다 두고, 자, 이 친구는 얘를 클릭하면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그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하고 싶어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차트를 보여주고 싶어요. 자, 데이터 분석에서 계절별 기온 차트를 확인하고 요일별로 날씨가 어떤지, 지금 현재 날씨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 어디에 해당되는 날씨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싶으시면 항상 계절별 데이터를 열어서 확인해 봐, 뭐 이런 것들을 만드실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체크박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박스 주된 코딩은 이 친구가 하고 있네요. 자, 체크박스 잠깐 설명드리고 같이 코딩할게요. 자, 현재 온도를 입력하세요. 아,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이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현재 온도를 입력하세요 라고 얘가 읽어주고 말풍선도 나오네요. 얘가 말풍선을 할 거예요. 현재 기온을 대답으로 정하기, 현재 기온을 대답으로, 대답을 현재 기온으로, 죄송합니다. 대답이 들어오면 이 묻고 대답한 결과를 현재 기온에 넣어주겠대요. 그래서 우리 좀 전에 현재 기온은 몇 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계절을 3으로 정하래요. 계절을 3으로 정한 이유가 뭘까요? 이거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4번 반복할 거예요. 자, 계절별 기온 변화 데이터에 계절의 합, 계절이라는 건 아까 좀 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하나일 텐데 3이라고 입력된 세 번째 값의 합을 10으로 나눈대요. 데이터의 뭐 평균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평균을 구하고, 그리고 계절별 평균 기온의 계절값을 두 번째 넣기, 계절값, 계절값이면 3번부터 출발했는데 3에서 2를 뺀 값. 아, 그렇군요. 지금 계절 요거부터 잠깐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데이터 요게 문제가, 자, 얘를 누르려고 하네요. 이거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데이터에 가서 테이블 보기 하시면 요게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하나씩 가져올 건데요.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열이 봄이에요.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시작이 세 번째 열이라 여기에 보니까 계절에 3을, 예, 요 계절에 3을 정하고, 그리고 계절별 기온이라는 계절별 기온에 어디에 넣어라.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계절별 기온이라고 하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었네요. 여기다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평균 기온을 넣어주세요 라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무슨 뜻이냐면 봄 평균 기온, 여름, 가을, 겨울에 평균 기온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계절을 1만큼씩 더하니까 지금 계절이 3 출발해서 여기에요. 3 출발해서 3, 4, 5, 6. 자, 이렇게 지금 코딩을 계획을 한 거예요. 아, 이렇게 계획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건지를 좀 고민해 보시고 코딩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결과 보겠습니다. 대답이 계절별 테이블 기온의 변화 여름의 평균인 것 같아요. 그죠? 여름의 평균보다 크다면 날씨가 되게 더운 거겠죠. 자, 보겠습니다. 지금은 여름 기온이 뭔지 몰라요. 그러나 이 데이터들의 평균값이 나올 거예요. 그 평균값보다 더 크다면 굉장히 더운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좀 무더운 여름 기온이니까 얇은 옷을 추천하네요. 자, 이렇게 지금 평균 기온을 가져다가 그 평균 기온의 값이 평균보다는 높다면 더 무더위니까 얇은 옷을 추천하고요. 자, 그렇지 않은 것들 중에서는 이제 뭐예요? 여름이 아니면 봄, 가을이거나 또는 겨울이거나. 그런데 봄과 가을은 여기 같은 선선한 날씨니까 보통 대답을 평균 기온의 1번째 항목. 자, 평균 기온, 이번에는 평균 기온의 1번째 항목이라는 거, 그죠? 평균 기온의 첫 번째 항목. 그럼 뭐예요? 봄이죠. 평균 기온의 두 번째 항목이면 뭘까요? 두 번째 항목이면 여름이겠죠. 여름에서 5도를 빼래요. 여름이 평균 기온이 뭐 24도다, 25도다 뭔가 나올 건데 거기에서 한 5도를 빼면 18도? 그죠? 만약에 24도에서 5도를 빼면 19도겠고, 자, 여하튼 20도를 넘지 않는 도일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왜 이렇게 뺐는지는 한번 결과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한다는 것은 사실은 봄, 여름이 아까 기온이 좀 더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름 그리고 그러니까 봄 그리고 가을 기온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선선한 봄 날씨, 뭐 요런 걸 체크하려고 이렇게 여름보단 좀 기온이 낮고, 그죠? 이러한 선선한 가을 날씨입니다. 오, 그러네요. 선선한 봄이거나 가을 날씨래요. 그래서 멋을 부려보라고 멋쟁이 옷을 입으라고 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 대답이 겨울의 평균 기온보다 낮으면 추운 거네요. 그죠? 많이 추워요. 두꺼운 옷을 추천합니다. 라고 했고, 그렇지 않은 나머지, 자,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주 아닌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날씨냐면 시원한 날씨이긴 한데 조금 일교차가 지금 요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위에 보시면 봄의 평균 기온보다는 우리가 가을이 좀 더 더웠기 때문에 봄의 평균 기온보다는 높고, 그죠? 여름보다는 조금 낮은 기온들은 약간 선선한 날씨인 거고, 그거보다 더 좀 싸늘한, 더 많이 춥진 않지만 서늘한 이런 날씨는 시원한 날씨입니다. 일교차가 심할 수 있으니까 겉옷을 준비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4개의 멘트로 준비를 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프로그램 일단 분석이 되시면 이렇게 기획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제가 코딩할 때도 어떻게 나는 할 거야 라고 미리 기획하고 그 4개에 대해서 추천 알고리즘을 넣어서 코딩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준비되셨으면 우리 체크박스를 이용해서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또 필요한 게 아까 뭐였어요? 그죠? 여기 계절별 평균 기온 리스트가 하나 필요했으니까 우리 데이터에 자료에 가셔서 리스트 만들기로 계절별 평균 기온이라고 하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계절별 평균 기온 우리가 데이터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